진짜 슬프다 그건. 일단 스토리잖아. 스토리 한번 볼게요. 서바 히스클리프 정신 이런 거 아니지? <laughs> 서버 뭔지 모르시는 분요, 도노님, 구글을 어플을 설치할 때 어떤 구글 계정을 썼는지 보시면 돼요. 티켓은 아직 쓰는 게 안 나왔을 겁니다. 앞으로 시간 좀 지나면은 나올 거예요. 천천히 좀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そうだな。
키리토가 또 주인공 그거 버퍼로 겁나게 눈치가 빠르죠. 질문은 너무 연달아서 하지 마세요, 여러분. 아직 제가 뭐 사람이 많고 이런 거 아니니까 차단은 딱히 안 하는데, 아마 이번 9월 한 달 동안 티켓이 막 여러 장 돌아다닐 거예요. 그래야 5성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그러지 마시고 한번 도전해봤으면 좋겠네요. 과거의 기억. 무속성이네요. 확실히 5성짜리 캐릭터 쓰라고 하네. 아, 저력자고 뭐고 필요 없고요. 아선에 얘 업그레이드 하고 올까? 아, 마더스 로자리오가 필요하긴 한데 뭐 꼭 써야만 하는 건 아니니까 천천히 생각을 합시다. 핵무서움. 아빠 엄마 딸로 가자. 아직 랭킹전 아니니까 아빠 엄마 딸로 갑시다. 아빠 엄마 딸이 진리죠. 아빠 엄마 딸이 진리야. 유지어 세 번째 스킬요? 그거 뭐지? 그거랑 비슷하지 않나? 유지오 신생 버전? 소드 스킬이었다.
さっさと片付けよう。
뭐야? <laughs> 터치하니까 죽어버려. 당황했어. 당연히 parry하려고 준비했더니.
뭐야 이거? 왜 길어? 아, 레벨 낮지 지금. 그냥 써볼까?
来ていくぜ。
뭐야? 아, 야! <laughs> 연계 좀 쓰자.
よし、次もこの調子でいこう。
아, 저런님 죄송합니다. <laughs> 이 게임 만든 놈이 이렇게 말하니까 되게 신뢰성 높다. <laughs> 경험치 포션 없어 노가다 할 때요. 경험치 포션이 없어 노가다 할 때는 경험치 포션 주는 퀘스트 열렸을 때 1시간 집중하는 게 나아요. 에스크 시제 말씀하신 대로 에스크 시제만 도시면 돼요. 제가 봤을 때. 왜냐하면 딴 거 하겠다고 막 시간 낭비하면서 하기에 너무 아깝잖아. 저도 합성 조미료님 똑같이 생각했어요. 예, 저도 조금 투자했습니다. 이번에 좀 세게 투자했어요. 일부러. 지금 열렸어? 잠깐! 안 돼! <laughs> 가봐야겠네. 아닌데? 네, 저는 어? 저는 이것도 그냥 깰게요. 뭐 다음에 하지 뭐. 어차피 뭐 딴 거 깰 때 뭐 놓고 해도 되니까 하나씩. 키리토는 계속 좀 반응이 미묘하죠?
さっさと片付けよう。
콕! <laughs> 아, 너무 웃기다. 한 방에 죽으니까 너무 귀엽다. 데미지 1 입었네. 아니, 귀엽군요, 적들이. 나 수영복 시리즈는 굉장해졌는데?
来ていくぜ。
야! 그거 맞고 죽어버리면 아스날을 쓸 수가 없잖아.
次もこの調子でいこう。
용 불쌍하죠? 용이 불쌍합니다, 솔직히. 용 뭐 잘못한 것도 없는데. 패리가 너무 쉬워, 용 패턴이. 그렇다고 어려워졌으면 좋겠다는 건 아니고. 여친 없어요. 그리고 개인적인 질문은 너무 많이 하지 말아주세요. 뭐 해도 심각한 문제는 안 되니까 뭐 답변해드리긴 할 건데, 이런 곳에서 그냥 질문해서 답변 받는 게 익숙해지셔서 실수로 딴 데 가서 물어보셨다가 문제 생기면은 좀 그렇죠. 딴 데서 잘못하면 강제 퇴장 바로 당할 수도 있어요, 심한 분들은.
さっさと片付けよう。
<laughs> 양손검이 공격 속도 빨라지니까 되게 좋다. 가보자. 아! 에이, 진짜. <laughs> 전부 다 톡 죽어버리니까 뭐 할 수가 없네.
よし、次もこの調子 でいこ
한번 가봅시다. 언제까지 한 방이 좀 봅시다. 뭐 저도 알 수가 없네요. 아, 그래요? 벌써 절대급 가기 저기 한 방이야? <laughs> 무시무시한데? 이건 스토리인가 보네.
う。なんだと。
오, 마법까지 사용할 수 없다니.
そうだな。
오, 아스나 부단장이 나오셨죠. 소마 바꾸는 법은 저도 모릅니다. 죄송해요. 진짜 몰라요. 누가 바꿀 수 있다고 하던 것 같긴 하던데.
제일 쉽게 하는 방법은 솔직히 말해서 그냥 뭐지? 미국, 아니 한국 그 계정의 아이디 비번을 가지고 미국 구글 계정까지 한번 깔아서 한번 해보는 게 낫죠. 총캐릭 신호는요, 잘 모르겠네요. 제가 좀 상황 봐야 될 것 같아요.
さっさと片 付けよ
제가 총캐릭이 이번에도 안 나와서. 와, 뭐야?
う。ぬるすぎるぜ。
저기 다 죽어버렸어. <laughs>
切れるかしら。
이야, 진짜 멋있네요.
やったね。
ぬるすぎるぜ。
네, 캐릭터가 다행히 생각보다 빨리 나와졌어요. 기록 결정까지 하면 55연차 같거든요. 쉽진 않았어요. 근데 사성이 워낙 잘 나와줘서 지금 또 온갖 가지 아이템 모자라 미쳐버리겠어. 사성 너무 많은데 진짜. 안윤호님 뭐 치세요? 한 번만 그런 식으로 장난치시면 바로 자르겠습니다. 네, 차단했어요. 세상에 처음으로 차단을 해보게 되네. 여러분, 저 시청자 얼마 없잖아요. 제가 바로 차단하게끔 만드는 슬픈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장난 적당히 쳐야지.
どうした？
저 어차피 취미예요 이거. 같이 취미생활 즐기는 사람들끼리 있는데 장난을, 그러니까 쓸모없는 장난치면 안 되지. 그냥 단순 질문이 여러 번이었으면 제가 가만히 놔뒀을 거예요.
さっさと片付けよう。ぬるすぎるぜ。
누르스기르제라고 하는군요. 무르구만. <laughs>
ぬるすぎるぜ。
와, 진짜 편한데? 마지막에 못 쓰겠네.
아, 경계 못 썼어. 나오자마자 끝나버렸네.
ぬるすぎ るぜ。
오, 둘이 같이 있는데 캐릭터 사라졌네. 좋네요. 지금 제일 현명하셔. KH님. 램람님 안녕하세요. 이병준님 뭐가 가능하냐고 물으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9월달에 또 메모리 주긴 줄 테니까요. 좀 퀘스트 깨면서 좀 기다려보는 게 좋지 않을까요? 점수요? 처음에는 그냥 대충 갔다가 올릴 수 있는 만큼 해봐야죠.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이한규님, 그거는 제가 나중에 영상을 따로 정리해서 올려드릴게요. 이번 주 중에 꼭 할게요. 이번에 활이 강화된 게 확실하기 때문에 저도 꼭 해보고 싶거든요.
<laughs> そうです。はい。へえ。うん。ありがと
역시 아스나는 전체 이제 팀원들과 그걸 하는데 중요하게 생각하죠. 핸드폰으로 유튜브 보면 게임하는 거요? 그 유튜브 레든가 뭐 이런 걸로 하면 될걸요? 네, 보는 컴퓨터로 본다고 하시네요. 장비 두 개 쓰는 게 좋죠.
そうだな。
うん。ねえ。
아, 이게 5성의 소드 스킬 3번으로 했을 때 연계될 때 그거군요. 아, 아이고, 안녕. 와,
さっさと片付けよう。
아이고, 바보같이 얻어맞고 있네. 오, 뭐야? 아,
行くぜ。
やったね。
ぬるすぎるぜ。
창캐릭까지는 좀 업데이트 한 번 더 할게요. 활이랑 창이랑 한 번 더 해야지 뭐. 그러니까 창이 앞으로 대시를 해도 parry 되더라 진짜. 스타워즈의 원자분해. <laughs>
リズさん。
랭킹전은 무조건 노히트 해야 돼요. 특별한 사유가 있는 게 아니면 노히트로 해야 됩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키리토 5성이 있으니까 키리토 5성에다가 아스나 4성을 이제 ordinal scale로 해가지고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아스나가 정말 시적 표현까지 써가면서 엄만 짓을 다 하는군요. 맞아요. 이게 시간이 중요한 거라서. 그 랭킹전 항상 마지막 날에 미친 듯이 해요, 사람들이. 잘하는 사람 특히 마지막 날에 더 많이 하더라고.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저는 슬렁슬렁 패턴 파악하면서 그냥 즐기듯이 할게요. 진화하게?
やうん。うん。
자, 아스나도 키리토도 눈치는 귀신 같죠? <laughs> 방금의 마지막 스토리였나 보네. 아이고,
目が鳴るな。今だ。
뭐야? 아, 이거 바보짓 하네요. 아, 피해야 되는데 못 피하네, 잘. 일단 좀 봅시다.
見切れるかしら。やあ、やったね。
어차피 랭킹전은 마지막 그거에만 열심히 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합성 조미료님 말씀대로 바로 패리하면 되는데 자꾸 놓쳐. 뭐 천천히 즐기면서 하죠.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께 가차의 대박이 뜨기를 정말 바랍니다. 와, 경험치 좋다. 꿀이당. 이번에 성공!
ぬるすぎる。
와우. 바보지네. 네. 아, 늦었다. 좀 연습이 필요하겠네요. 끝났네.
よし、次もこの調子でいこう。
저 때문에 혹시 4성 이상 가차에서 5성 안 나오고 4성 나왔다고 말씀하시는 거면 죄송하고요. 그게 아닌데 4성에 나온 거면 다행이네요. <laughs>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어. 우와, 대박이네. <laughs> 무슨 신이 함께 하시는데 거의 수준이. <laughs> 아, 절대급 플러스 1부터 패턴이 바뀌어요? 흥미롭군요.
ぬる
오, 센데? 아.
すぎるぜ。
우와, 이거 뭐야? Wow, parry 했었어야 됐구나. 아,
すごいです。
모르겠어요. 확실히 절대급 가니까 체력이 확 올랐네. 캐릭터 공격 두 방 맞고도 살아있는 거 보니까 확 세졌네요. 아, 잠깐만, 이거 랭킹전이지? 나 귀걸이 안 끼고 했네 계속. 아, 그냥 해. 귀찮아. 나중에 끼자. 안 끼고 해도 10등 안에 가네 일단.
나중에 제대로 랭킹전 스코어 할 때는 귀걸이 끼고 할게요. 펜던트 3개 다 만들어 놨거든요. 역시 막타 유이 귀엽지 않습니까? 역시 막타는 유이 목소리로 끝내줘야죠. 유이를 볼 때마다 이런 딸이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은 하지만 이 정도로 완벽에 가까운 딸이 있기는 쉽지 않지. 만약에 아스나를 뽑았는데 유이랑 연계되면 초대박이겠는데. 연계되는데? 똑같은 것 같은데? 어? 아, 늦었어. 아이고, 잘못 봤네. 얻어 맞겠네. 아, 위험하군요. 그러면 열로 바꿔줘서. 아이고, 얻어 막았네. 저걸 parry를 해야 되는데. 딱 보니까. 야! parry 왜 안 해? 아이고, 너무 빨리 갔어. 아이? 얻어 맞네요. 아, 이런. 아이고, 다시 해야겠다. 아, 이런 바보. 패턴이 아직 안 익숙해. 다음 얻어 마상의 남자 애길? 애길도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 아. 와! parry 늦었어. 오, 성공. 이번에는 아! 방어 시도했는데. 오케이. 오. 아. 어! 바보! 잘못 봤어.
우와, 잘못 봤어. 아, 에이, 그냥 이렇게 하자. 시간 많이 걸린다 지금. 이게 패리를 잘 못하네 내가. 막탄 유의 아닙니까? 아직 시작이라서 사람들이 열심히 안 하네. 아직 오전 스킬 아스나를 제가 업그레이드를 안 했어요. 그렇죠. 무속성이 잘 들어가겠죠. 아스나 깔맞춤 아니에요. 그래서 아직 공격력이 완벽하지 않습니다. 무속성 제가 스피어가 없어 일단. 그래서 미묘해요 상황이. 뽑았어야 되는데 안 나오더라고. 무속성 스피어는 사성이 절대 안 나와. 일단 안 죽고 깨는 것까지만 해봅시다. 귀걸이 끼고 하면 훨씬 빨리 할 것 같긴 한데. 아! 페이지 또 놓쳤어. 이거는 이때 공격이 너무 빡센데? 아이고, 실수했네. 이게 피하는 게 아닌데. 아이고, 이거는 그냥 맞는구나. 어? 늦었어. 왜 안 죽어? 깜짝 놀랐네.
절대급+2는 나중에 따로 할게요. 맞아요. 연계해서 데미지를 깎아야 되는데 지금 생각보다 별로 안 박혀. 아스나가 무기 깔맛이 안 돼서. 이게 확실히 북미판이 상대적으로 덜 빡세요, 여러분. 사람들이 죽어라고 하는 사람이 좀 적어서 좀 즐기면서 할 수 있어요, 상대적으로. 그게 좀 편해, 마음. 재밌게 즐기면서 합시다.